건축을 짓고 나면 기념비를 세우지 않습니까? 교회들은 기념비 대신에 교회 앞에 큰 돌에 말씀 한 구절을 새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 말씀은 그 교회가 어떤 뜻과 어떤 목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셨는지에 대해서 그 비전을 나누는 것이 바로 말씀비의 의미입니다. 우리 교회는 그 말씀비를 세울 때에 어떤 말씀을 써야 될까? 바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라고 하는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? 바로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40일을 제자들과 함께 하세요. 그런데 그 40일을 온통 어디에 쏟아붓습니까? 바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곳에 쏟아붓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것을 들었던 제자들은 어떤 사역을 합니까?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시작합니다. 그때 이 초대교회가 엄청난 부흥과 엄청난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초대교회는 다른 것 아니었다는 거예요. 하나님 나라를 알고 깨닫고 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. 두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면 내 기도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 폭풍우가 잠잠케 되는 게 하나님 나라라는 게 아니라 폭풍우가 쳐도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걸어갈 수 있는 것, 이것이 하나님 나라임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주님이 계시는 곳, 그래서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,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럴 때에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작은 한 가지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순간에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되고 그 하나님 나라를 맛본 그것으로 인하여 더 큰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주님께서는 은혜를 주실 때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, 하나님을 맛보는 것이 곧 우리의 삶에 승리를 가져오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니 진정 저 여러분들의 삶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깨닫고 믿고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